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전 시간에 이어서 우리 색화반, 어, 참 마땅히 표현이 없어서 제가 그렇게 어, 표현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는데요. 자, 색화반을 전 시간에 제가 아, 변하는 과정도 말씀드렸고 어느 부분에 주로 있는 거 말씀드렸고, 자, 몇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아, 전 시간과 좀 약간 다른 난초이기도 해요. 어, 처음에 이거는 신화가 나올 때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아, 아, 다행히 뒤에 있어요. 이게 보면 뒤에 여기 지금 이제 그 안 나와도 될 신화가 나온 게 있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약간 서성을 띠는 정도밖에 없죠. 그리고 떡잎장이 조금 더 밝은 정도. 아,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일라나요? 아, 보면은 약간 밝죠. 아, 여기를 보면 이렇게 밝습니다. 밝고, 자, 그리고 자, 이 난초는 신화 쪽으로 다시 앞으로 와서 보면 어, 무늬가 지금 이렇게 약간 가해로 밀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거를 좀 빼보면은 중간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서서히 이제 무늬가 나타나는 거죠. 역시 이것도 신화는 어, 서성을 띈 상태에서 이제 무늬가 늦게. 자, 제가 그 이 색화반 처음 말씀드렸을 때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지금부터는 산에서 구분이 갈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자생지에서도 이거 지금 요 뒤에 정도 수준만큼 컸을 텐데요. 이제 큰 거는 이렇게 남붙지만 이만큼 컸을라나요? 잘 모르겠네요, 그건. 음, 그러면 어, 이 그 지금 이만큼 컸을 때, 지금 요까지 컸을 때는 그런 특징이 없다 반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리고 전 시간과 그 전 시간에 보여드렸던 내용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뭘까요? 전체적으로 이거는 엽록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무늬들이 보여요. 마치 바이러스처럼 생긴 무늬들이 보입니다. 여기 보면 약간 보이죠. 자, 그러면 이게 먼저 바이러스냐, 아, 아니면 홍화에서 나타나는 어떤 특징이냐, 이거 갖고 지금 무려 한 이십여 년 동안 그 설왕설래 말이 많습니다. 어, 문제가 뭐였냐면 바이러스다, 그렇지 않다, 뭐 간단하게 이렇게 지금 의견이 갈려 있었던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저거를 이 일부를 잘라서 바이러스 검사를 했었는데, 물론 간이 검사입니다. 직접 검사는 아니고요. 아, 그랬는데 바이러스 반응이 나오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 무늬로 저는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어, 어떤 무늬나 아니면은 그 홍화반에서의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이다. 이게 매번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그런 현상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데 살짝 살짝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그냥 무늬처럼 일반 우리가 익숙한 무늬처럼 보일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은 그런 현상들은 잘 보이지가 않고요. 아, 뒤에도 약간 그런 것이 좀 보이죠. 여기 있다면 아, 여기 살짝 보입니다. 어, 요런 정도. 그리고 이거는 급격히 빨리 소멸이 됐죠. 자, 요런 특징을 가진 것도 있습니다. 자, 앞에 신화 쪽은 약간 연두색 기운을 띠고 있다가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서 어, 소멸이 좀 빠른 거죠. 소멸이 빨라서 그 먼저 보여드렸던 것보다 흔적이 덜 남깁니다. 예, 덜 남기는 정도로 어, 있고, 그런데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제가 탈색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현상들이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어, 그것도 자세히 보면 어, 약간 탈색된 느낌이 보이는데, 아, 그리고 두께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엽육이 두꺼우면은 그 느낌이 확실히 더딥니다. 늦게 나타나요. 예, 그런 현상들이 늦게 나타나고 또 늦게 보이고 그 다음에 감지하기가 어렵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아, 이 기부 쪽이라고 표현하는 치마잎 쪽. 자, 살아있을, 지금은 살아있죠. 예, 유독이 더 서성을 띠고 있죠. 어, 밑에 보시면, 어, 그렇게 보면 잘 안 보이나요? 어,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요. 좀 뒤로 미루어서 이렇게 하면은, 자, 요 부분이 이 옆에 염, 벌써 이제 이거는 신화 쪽인데 벌써 여기는 녹이 많이 차 들어와 있죠. 어, 연하게 나와서 여기는 벌써 이 년이나 삼 년 지난 다음에 차 들어가는 것처럼 아주 많이 들어갔죠. 그런데 침, 우리가 소위 떡잎장이라 하는 이 부분은 그대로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예, 이런 특징을 보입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서 더 소멸은 빨라지고, 자, 분명히 차이가 있죠. 어, 차이가 있는데 큰 맥락에서 한번 볼까요? 어, 이거를 이 년에 걸쳐서 벌어질 일을 당해년도에 벌어졌다 이렇게 판단해도 큰 무리가 없지 않을 만큼의 형태를 보이고 있죠. 예, 그러나 우리가 현재 있는 상태로 보기 때문에 헷갈리는 겁니다. 아, 그런 과정으로 보지를 않고, 어, 지금 이건 다른데 뒤쪽은? 그러니까 경험했던 거고 전혀 다른 형태로 보이는 거죠. 자, 제가 그 전에 자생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은도하고 암태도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저는 특히 이제 자은도에서 많이 만났었는데요. 저는 꽃을 까서 제가 홍화를 본 건, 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주로 어떻게 되느냐, 입에 반이 남는 거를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어차피는 제 차례 안 와요. 제가 잘 알죠. 워낙 그 우리 그 산채 달인들 많이 계시잖아요. 잘 캐거든요. 뭐 진짜 잘 만납니다. 어, 뭐 눈도 좋지만 그 어떤 집중력, 그리고 또 뭐라 그럴까요? 뭐 그 거의 날쌘돌이 뭐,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네, 그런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그분들을 따라갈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하나씩 하나씩, 어, 찬찬하게 보는 그런 스타일로 제가 변했던 거죠. 제 체력하고 <laughs> 관련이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보다 보니까 의외로 반이 남아있는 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반 중에 뭐 다 성공은 못했어요. 저도. 어, 그 중에 일부는 성공을 하고, 그래도 좀 성공률이 굉장히 높았었죠. 다른 분보다. 네, 그런 정도 차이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그 변화 과정을 보면 산에서 화려했던 게 집에서 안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전 자료를 예, 보시면, 유튜브 자료를 보시면, 어, 전혀, 어, 그런 게 보이지 않았던 것도 제가, 어, 경험을 한 내용을 얘기를 해요. 그렇게 무늬가 많이 나왔었는데 무늬가 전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얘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을 겁니다. 버리지 말라고. 어, 어느 정도 그 기준점에 몇 가지 기준점만 들어가도 버리지 말고 반드시 꽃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난실에도 그런 난초가 있습니다. 산에서 분명히 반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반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 어, 몇 년에 한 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대다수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예, 그거는 좀, 어, 버리지 말고 꽃을 끝까지 봐라. 예, 자리 한 자리 비었다고 생각하고, 어, 끝까지 보면, 어, 또 홍화가 나올 가능성도 항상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는 것이, 어, 또, 어, 인내, 그만큼 인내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예, 그런 과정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또 비가 내리는 바람에 제가 촬영만 하면 비가 오죠. 아니면은 닭이 울거나, 아, 참 방해 많이 합니다. 시간을 내서 이렇게 좀 늦게 했더니 또 비가 와가지고, 어, 밖에가 아주 굉장히 시끄럽네요. 자, 도움이 되셨을라나 모르겠어요. 이게, 어, 화면상 지금 제가 최대한 확대를 해서 여러분 보여드려 가면서 설명을 드리는데도 어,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 정확하게 구분이 잘 안 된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요구하시는 분도 있고, 어, 뭐 하여튼 다양한 의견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예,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저도 노력을 하는데요. 자, 다음에는 또, 음, 제가 봐서 생각나는 거 있는 대로 여러분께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요. 끝. 감사합니다.